네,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25년도 4월 6일입니다. 25년도 개별 일수로 따져가지고 96일째 되는 날 6시 반에서 7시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 예, 바닷물이 이렇게 지금 반 이상 이렇게 빠져 있고 반 정도만 들어와 있는데요. 이렇게 갯벌에도 은은하게 바닷물이 이렇게 조금 물들어 있습니다. 아, 오늘 어저께 비바람이 많이 불어 가지고서 날씨가 안 좋았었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예, 먼지도 없고 미세먼지도 없고 구름도 없고 예, 안개도 없는 아주 맑은 깔끔한 날씨였습니다. 네, 오후 들어서 약간 안개기가 살짝 내리면서 약간 물안개 드는 그런 바닷가 예, 풍경이었는데요. 아, 이게 그래서 그런지 여기 이렇게 붉은 오렌지 노을이 예쁘게 물들고 있습니다. 아, 요거 마치 사람 같죠. 요 머리, 여기 몸통, 그 다음에 여기 팔, 그 다음에 다리, 예, 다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시각은 6시 반에서 7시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아, 야, 노을 예쁘다. 무슨 봉황 날개 같아요. 아, 봉황 날개 같이럼 봉황 날개처럼 쑥 날아갔다가 아, 오늘 여러분과 함께 했던 여러분의 해가 서서히 서해바다 지고 있습니다. 야, 십자가 모습. 오늘 집에 있는데, 예, 일을 하고 있는데 피곤해서 좀 드러누워 있는데 계속 귀가 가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여주려고 저한테 지금 계속 그 신호를 줬는 모양이더라고요. 야, 오늘 기가 차게 예쁘죠? 그러면 또 가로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건 세로입니다. 이렇게 지금 뭐 남쪽 나라는 이제 뭐 벚꽃이 이제 많이 폈겠죠. 예, 남쪽 나라에는 벚꽃이 많이 폈고 서해도 지금 벚꽃이 서서 물들고 있다, 피고 있더라고요. 아, 동네 마실길 돌아다니다 보면 곳곳에 농원 같은데 꽃봉오리가 이렇게 지금 흰색을 이렇게 띄고 있더라고요. 곧 필라고요. 야, 기가 차다.